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사월에 또 증시 분위기보다는요 많이 살아났죠. 조정을 좀 보이던 증시는요 이런 조정폭을 대부분 다 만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최고치에 근접하는 등의 이 투자 심리가 조금씩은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여전한 통화 정책에 대한 우려로 이 움직임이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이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등락을 나타내고 있고요. 마침 오늘 또 불금입니다. 요즘 시장이 지수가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없는데요. 지수가 한번 강하게 뽑아주면서 불장 한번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영에스앤씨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또 오월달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삼영에스앤씨 주가의 흐름은요, 한창 바닥을 다지면서 횡보 장세에서 사월 이십사일이었죠. 이날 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캔들을 붙여가는 흐름이었는데요. 바로 크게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오늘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칠천이백육십 원 찍고요. 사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한 번씩 나와주는 가운데 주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갭을 띄워줄 정도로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위를 향해서 상승할 수 있을지 많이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다른 것보다도 이 세계 최초 저노점 트랜스미터 개발 완료 소식과 더불어서 자, 삼성의 에스디아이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등에 공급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슈와 함께 메인 기사가 올라오자마자 다시 한번 크게 급등하는 급등 추세로 오늘 장 마감을 했습니다. 향후에 전세계 배터리 제조업체에 독점 공급했던 유럽의 V사 전기 화학식 센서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배터리 산업이 집중하는 건 바로 전고체 양산 공정 시장을 앞으로도 선점한다는 계획입니다. 동시에 이제요, 예상될 수 있는 본격적인 전고체 배터리 양산, 공정 설비 구축에 따라서 자, 유일한 솔루션이 될 수 있는 당사의 극저습 트랜스미터 수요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공급 채널도 구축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뭐냐면요, 앞으로 전고체 배터리가 시작이 되면 이제 글로벌 독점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지금 예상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이렇게 크게 크게 상승하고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 뭐 이제 시총도 정말 한참 저평가되어 있을 정도로 사백억대에 불과하고요.
특히 국내 S사는요, 이미 필드 테스트 이후에 납품 중에 있고, 추가적으로 볼 때도 여러 기업에도 지금 필드 테스트 이후에 납품 시작하게 되면 아마 기존의 물량보다 최소 두세 배 정도는 증가할 거고, 이제 해외로 또 필드 테스트가 마무리되게 된다면 어마무시하게 정말 올라가겠죠. 여러분들은 중간에 익절하고 다시 들어가냐, 아니면 최소 이, 삼 년 존버하냐, 그런 능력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 주가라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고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급등 추세에서 앞으로 삼영 에스엔씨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가 될 만한 모멘텀, 이 재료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늦지 않았고요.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시되 지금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더라도 늘 결과는 달라지거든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자, 여러분 인생도 타이밍이지만 주식도 다 타이밍이란 말이죠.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또 피드백과 함께 소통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삼영 에스엔씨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삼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정말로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자, 이렇게요. 삼영 에스엔씨가 바로 세계 최초의 저노점 트랜스미터 개발을 이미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미국, 유럽 등의 이제 본격적인 공급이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고정밀 습도 측정 기술인 칠드 미러 기반의 이 저노점 트랜스미터를 이건 여러분 세계 최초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굵직굵직한 기업들한테 지금 국내외 배터리 제조사, 또 드라이룸, 공조업체 등이 공급을 시작했다는, 이제 시작했다는 건 결국 주가에도 반영되기 시작했다라는 거. 특히나 이런 고정밀 노점계 기술을요, 트랜스미터에 적용을 해서 앞으로 작게 만드는 소형화라든지 앞으로 본격적인 양산화에 성공도 했고요. 이제 앞으로 배터리 등 극저습을 유지 관리해야 하는 이 대량 생산 공정에 적용 가능한 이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성능의 제품을 세계 최초로 출시했다는 굉장히 의미를 부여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주식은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이런 상승 재료, 나와줄 때, 특히 이게 이슈가 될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이게 분명히 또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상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또 어떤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어느 타이밍에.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당연히 불안합니다, 여러분. 그쵸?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오를지라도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어려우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차트상 보세요. 이미 바닥을 충분히 다졌습니다. 매집은 끝났고요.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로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미리미리 여러분 대응하실 수 있도록요. 방법, 또 이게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요, 늘 노림수를 가지고 접근을 해서 주가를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본격적으로 흔들면서 올라갈 겁니다. 이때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과 함께 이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고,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게 왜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어떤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단순한 차트나 뉴스나 기사가 전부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한 번씩 돈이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네, 이렇게 뭔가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길게 횡보 장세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끌고 왔다는 거죠. 아니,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자, 이런 상승 재료가 이렇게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삼영에스앤씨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삼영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혹시 정보를 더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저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이제 오월 또 특별한 가정의 달에 선물 하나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월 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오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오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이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뭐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